유럽의 심장으로 체크인. 우린 그 중에서 당연하게 최고임. 타트라 산맥 넘어 보이는 슬로바키아, 우린 체코슬로바키아 웬 관심 밖이야. 유럽의 심장으로 체크인. 우린 그 중에서 당연하게 최고임. 타트라 산맥 넘어 보이는 슬로바키아, 우린 체코슬로바키아 웬 관심 밖이야. 우연히 아우토부스 또 빵차를 놓쳤어. 어느새 세 번째 지각. 이번에 난 늦어. 왜 하필 일요일 사이에 밀린 또 얘 또 쇼다. 여기까지 올라오는 너네도 참 수고다. 겨우 시간 내 도착. 근데 난 프린트조차 집에 두고 왔어. 이번 수업만 벌써 N차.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 어제 수강 이번엔 한번 받아보자. 에이 에이 까바사껴 까부 커피 땡겨 접어. 책 덮고 내려가자. 우린 아직 젊어. 가자 호스보다 톡 쏘는 피버 마치 쏘다. 우릴 막을 사람은 누구? 유럽의 심장으로 체크인. 우린 그 중에서 당연하게 최고임. 타트라 산맥 넘어 보이는 슬로바키아, 우린 체코슬로바키아 웬 관심 밖이야. 유럽의 심장으로 체크인. 우린 그 중에서 당연하게 최고임. 타트라 산맥 넘어 보이는 슬로바키아, 우린 체코슬로바키아 웬 관심 밖이야. 유럽의 심장으로 체크인. 우린 그 중에서 당연하게 최고임. 타트라 산맥 넘어 보이는 슬로바키아, 우린 체코슬로바키아 웬 까바사껴 까부 커피 땡겨 접어 고 내려가자.
그럼 이제 체코·슬로바키아어과에 대해 알아볼까요? 목차는 학과 소개, 학과 커리큘럼, 해외 어학연수, 인턴십 프로그램, 학과 활동, 그리고 마지막으로 졸업 후 진로입니다.
우릴 막을
학과 소개.
체코와 슬로바키아는 이천사 년 이유 가입을 기점으로 엄청난 성장을 거듭하고 있으며, 대한민국과는 천구백구십 년 수교 이후 꾸준한 교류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체코 슬로바키아어과는 국내에서 유일하게 체코학, 슬로바키아학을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고등교육기관입니다. 특수 언어를 교육하는 학과의 특성상 대부분의 학생들이 동일한 출발점에서 공부하며 일 학년 기초 발음과 문법을 시작으로 졸업 시에는 통번역이 가능한 수준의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언어를 보다 깊이 이해하기 위해 두 국가의 문화, 역사, 정치, 경제 등 해당 지역의 모든 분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학교, 학과 내 다양한 해외 파견 프로그램을 통해 체코와 슬로바키아를 직접 방문하고 수학함으로써 해당 지역을 보다 깊이 이해하고 글로벌 시대에 걸맞은 인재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학과 커리큘럼. 학과 내에 편성되어 있는 교과목들은 크게 언어학, 지역학, 융복합 교과목으로 나눌 수 있는데, 언어학에서는 문법, 발음, 회화, 통번역 강의를, 지역학에서는 문화, 경제, 지리, 역사, 정치 관련 강의를 배웁니다. 융복합 교과목은 체코학과 공학을 함께 배우는 교과목을 의미합니다. 학과 내에 체코학 and 공학 글로벌 capstone 디자인 이라는 교과목이 융복합 교과목에 속합니다. 이 수업을 수강한 학생 중 우수 학생에게는 현지 인턴 기회가 제공됩니다. 학과 전공 교과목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학년은 기초를 배우는 단계입니다. 발음과 기초 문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 학년은 일 학년에 배운 내용을 정리하는 단계입니다. 언어학 수업과 더불어 지역학 수업으로는 체코, 슬로바키아 지역 연구 수업이 있습니다. 삼 학년에는 졸업시험 준비를 위한 flex 체코어 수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슬로바키아어 수업이 삼 학년부터 편성되어 있습니다. 지역학 교과목들도 이 학년 교과목에 비해 훨씬 더 다양하게 편성되어 있으며 체코학과 공학을 함께 배울 수 있는 체코학 and 공학 글로벌 융복합 capstone 디자인 수업이 있습니다.
체코슬로바키아어과는 단순 언어학습을 목표로 하지 않고 언어학 수업과 더불어 지역학 수업을 통해 통번역 분야에 있어서도 실력을 갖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고급 체코어 통번역 실습을 통해 이런 궁극적 목표에 이를 수 있으며 지역학 수업도 체코, 슬로바키아의 유럽 사회 속에서의 위치, 그리고 한국과의 관계 등 더 넓은 범위의 지역학을 배웁니다. 해외 어학연수, 인턴십 프로그램. 칠 플러스 일 프로그램. 칠 플러스 일 프로그램은 총 여덟 학기 중 한 학기를 현지 대학에서 수학하는 제도입니다. 학점 인정 대학으로는 아래의 대학들이 있습니다. 한국 외대의 학비가 장학 처리되며 현지 대학의 학비만 지불하면 학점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정부 초청, 여름학교. 체코와 슬로바키아의 각각의 정부에서 학생들을 선발하여 지정된 대학에서 여름학기 어학 코스를 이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수업료와 기숙사비는 전액 각 국의 정부에서 지원합니다. 정부 초청 여름학교 코스를 이수하게 되면 전공학점 삼 학점을 인정받게 됩니다. 정부 초청 장학생. 체코, 슬로바키아 정부와 한국 정부의 교육 교류 정책의 일환으로 체코 정부 초청 장학생의 경우 체코 대학 학비를 체코 정부에서 지원을 받고 학교를 다닐 수 있는 제도입니다. 정부 초청 장학생은 자비유학의 개념으로 외대에 학기 등록을 하여 학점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선발 혜택은 아래와 같습니다. 슬로바키아 정부 초청 장학생은 슬로바키아 정부에서 지정한 브라티슬라바 코메니우스 대학에서 외국인을 위한 슬로바키아어 프로그램을 이수하게 됩니다. 체코 정부 초청 장학생과 동일하게 자비유학 개념으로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슬로바키아 정부 초청 장학생의 혜택은 아래와 같습니다. 학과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지 인턴십 프로그램. 체코슬로바키아어과에서는 매 학기 다양한 현지 인턴 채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아래의 기업에서 인턴 채용을 진행했습니다.
아너스 프로그램. 전략지역 전문가 아너스 프로그램은 일 년에 거쳐 진행되며 해외 대학 수학과 현지 실무 인턴을 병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학과 활동. 대동제. 대동제는 한국외국어대학교의 축제를 의미합니다. 학과별로 축제 부스를 꾸며 맛있는 먹거리도 팔고 재미있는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초청된 가수가 학교 축제를 한껏 뜨겁게 달궈줍니다. 체육대회. 체육대회는 전체 체육대회, 동유럽 학대학 체육대회, 그리고 세르비아 크로아티아과와의 친선전인 체세전이 있습니다. 세계 체코 문학 번역대회. 전 세계에 걸쳐 진행하는 세계 체코 문학 번역대회로 이천십육 년부터 주한 체코 문화원과 체코슬로바키아어과가 주관하여 한국어 부문 시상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체스카 까바르나. 까바르나는 체코슬로바키아어과만의 학과 행사입니다. 부활절 까바르나, 할로윈 까바르나, 크리스마스 까바르나처럼 테마를 갖고 그 테마에 맞는 내용과 활동으로 행사를 구성하고 진행합니다. 또한 어학연수를 다녀온 학과 학생들의 발표 시간도 있습니다. 까바르나에 참석하면 다양하고 생생한 경험을 들을 수 있습니다. 외부 특별 강연, 취업 특강, 문화 특강 등 명사 초청을 통한 특별 강연도 진행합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온라인으로 다양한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체코슬로바키아어과의 학회를 알아보겠습니다. 폴카. 폴카는 남녀가 한 쌍을 이루어 추는 체코 전통 춤 학회입니다. 매년 한국외국어대학교 세계민속문화축전에 참여합니다. 본보니. 본본의 의미는 캔디, 달콤한 것으로 본보니 학회는 달콤한 사탕 같은 노래를 선보입니다.
에프씨 벨벳. 에프씨 벨벳은 각종 체전에 출전하는 체코슬로바키아어과의 축구 학회입니다. 스니비. 스니비는 체코슬로바키아 모의 기업 학회입니다. 체코, 슬로바키아어로 꿈 같은, 꿈 많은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 학회는 체코, 슬로바키아와 한국 간 비즈니스 아이디어를 제안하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스포이. 스포이는 체코슬로바키아 비교 분석 학회입니다. 체코, 슬로바키아어로 연결, 결속, 연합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 학회는 체코와 슬로바키아의 비슷하고도 다른 문화를 비교하고 해당 내용을 직접 번역하는 활동을 진행합니다. 씨엔엔. 히띠메 노비니 nejlépe. 신문을 가장 잘 주는 건 우리다. 의 의미를 갖고 있는 씨엔엔 학회입니다. 씨엔엔은 전공 관련 다양한 활동이 이루어지는 전공생들을 위한 플랫폼 씨엔엔 온라인 스터디룸입니다. 체코슬로바키아어과에서 다양한 학회를 경험하고 원하는 학회를 구성해서 다양한 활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졸업 후 진로. 체코슬로바키아어과는 천구백팔십팔 년 출범 이래 수많은 동문들이 체코, 슬로바키아와 대한민국의 관계에 있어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체코슬로바키아어과에서 여러분의 비전을 책 해보는 것 어떠세요?